네, 안녕하세요. 수능 세계지리 오늘은 원자력 에너지 자원의 네 번째 원자력의 특징과 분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자력은 우라늄이라는 광물을 이용한 그런 에너지 자원입니다. 우라늄을 물리적으로 핵 분열을 시킵니다. 그 원자 같은 걸 쪼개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러면 이 핵 분열 과정에서 이 연쇄적인 충돌 반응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게 다다다다다 엄청나게 연쇄 반응을 탁 일으키면서 발생하는 막대한 열에너지가 있습니다. 그걸 이용한 게 원자력입니다. 그거를 발전용으로 쓸 수 있고, 그거를 무기로 한다면 핵무기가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 원자력 발전은 그래서 장점과 단점이 명확한 그런 에너지 자원인데요. 자, 원자력의 장점은 적은 양의 우라늄을 투입해서 많은 양의 발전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이 매우 높게 나타나죠. 자, 그래서 그 거의 핵분열을 한번 하면 무한정 이렇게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핵잠수함 같은 그런 무기들이 무서운 이유가 식량과 수분만 충분하면 계속해서 핵 반응을 일으키면서 바다 위로 안 올라올 수 있어요. 잠수함은 바다 위로 올라오는 순간 공격 목표가 되기 때문에 위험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에너지 효율이 되게 높은 그런 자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자력은 화력 발전에 비해서 대기오염 물질 배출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래서 되게 좋은 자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대기 오염 물질의 배출이 매우 적은 깨끗한 자원이다. 근데 이거 단점이 뭘까요? 후쿠시마 원전 사고에서 볼 수 있듯이 어떤 자연재해나 큰 사고로 인해서 방사능이 누출되면 그게 감당이 안 됩니다. 방사능이라는 건 이 생명에게 되게 위험한 거잖아요. 핵분열 시 방사능이 나오는데 그거를 잘 지금 이렇게 조절하는 그런 자원이거든요. 근데 이게 한번 이렇게 나오면은 엄청나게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큰 장점에도 불구하고 이걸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은 거죠. 그리고 꼭 사고가 나서 누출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 핵분열 시에 발생하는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잘 이렇게 밀봉 같은 걸 이렇게 쉽게 말하면 해가지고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게 처리를 해야 돼요. 즉 방사성 물질을 핵분열을 한 다음에 남아있는 그런 물질들을 폐기물로 처리하는 것도 어려울 뿐더러 그 폐기물을 어떤 동네 사람들이 자기네 가까이 두고 싶겠어요. 그래서 다 꺼리기 때문에 방사성 폐기물을 처리하기도 어렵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은 장점과 단점이 매우 극명한 그런 자원이네요. 주로 어디에 분포할까요? 발전소 분포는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지반이 안정된 곳이어야 합니다. 왜냐면 지진 나가지고 이 발전소가 금 가거나 무너지면 방사능 누출되니까 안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냉각수가 매우 풍부한 곳이어야 합니다.
이 핵분열 반응이 연쇄적으로 계속 나타나기 때문에 이 열 에너지가 무한정 그냥 증가하면 폭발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냉각시키는 단계에서 물이 필요한데 그 물을 얻을 수 있는 해안 지역이나 또는 하천 주변에 분포해야 하는 그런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대부분의 원전은 다 바닷가에 있죠. 이런 식으로 냉각수를 공급하는 그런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자, 원자력의 국가별 생산량 비율을 보면 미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 대한민국, 캐나다. 이 나라들 몇 개 없죠. 원자력 발전 기술력이 대단히 높은 거기 때문에 소수밖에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나머지 나라들로 수출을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뭐 뉴스에 보면 어디 부자 나라, 석유 부자 나라, 서남아시아 국가의 원전 기술을 원전을 지어주는 대가로 많은 양을 돈을 받는 그런 원전 수출 뉴스 기사가 나오기도 하는 겁니다. 일본도 있었지만 상위권 국가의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로 거의 빠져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실제로 국가별로 전력 생산에서 그 나라의 전력 생산에서 원자력 비중이 차지하는 비율이 얼마나 될까? 대한민국도 거의 4분의 1이니까 되게 높은 편이죠. 근데 일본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로 매우 낮아진 모습이고, 그리고 상위에 있는 두 가지 나라의 특징을 보면요. 자, 프랑스는 아까 얘기했던 에너지 효율이 매우 높은 그런 원자력을 무기로 사용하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핵추진 항공모함과 핵추진 잠수함, 그 다음 핵무기, 핵미사일 이런 것도 가지고 있어요. 전 세계 유엔에서 군대를 움직일 수 있는 이사회가 5개 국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핵무기를 공식적으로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국가, 힘이 센 나라, 미국, 중국, 러시아, 영국, 그 다음 프랑스거든요. 그래서 프랑스는 이 원자력에 있어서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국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크라이나는 왜 이렇게 원전 비중이 높냐? 이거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랑 하나의 소련으로 있었던 구소련 시절에 이 미사일 같은 게, 아니 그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게 우크라이나에 많이 지어졌어요. 그래서 지금도 비중이 높게 나타나고, 그 핵시설이 많다는 게 그런 내용이고, 심지어 우크라이나는 지금은 이제 역사적으로 좀 아이러니하게도 러시아에 다 이렇게 자발적으로 반환을 했지만, 사실 그래서 우크라이나에는 처음에는 핵미사일도 엄청나게 많았다고 해요. 정말 엄청나게. 이 핵시설에서 만든 미사일이 다 우크라이나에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다 러시아에 자발적으로 넘겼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전쟁을 이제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처했죠. 그래서 그런 상위권 국가들의 스토리를 한번 기억하시라고 이야기를 일부러 해봤고요. 원자력의 특징과 분포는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